물건이 잘 안 들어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차량이 이천십일 년식 에스엠 파이브 신형 알이입니다. 알이면 제일 좋은 거예요. 제일 밑에가 에스이고요. 그 다음에 엘이, 그 다음에 알이. 알이가 왜 좋냐면 일단 옵션이 좋아요. 이 친구는 안마 시트가 있어요. 와, 이 점 영의 에스엠인데 안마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아, 교환 이력은 있어요. 휀다랑 문. 근데 교환 이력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일단 이 친구도 십일 년식이면 꽤 된 겁니다. 이 친구도 십이 년 됐는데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겁니다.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어, 가장 또 인기가 좋은 흰색, 네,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어, 라이트는 제가 복원을 못했어요. 원래 요게 다음 주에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에스엠을 좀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이 있어서 뭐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라이트는 저희가 깨끗하게 복원을 못했는데, 요 차량 제가, 어, 예약을 하시면 라이트는 깨끗하게 복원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의 크롬 상태도 네, 깨끗하고요. 그리고 범퍼의 하단과 상단, 그리고 본넷까지, 일단 본넷은 깨끗해요. 스톤 데미지라든가 네, 붓칠한 거 없고요. 전면 유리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썬팅도 네, 추가로 안 하셔도 되고요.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교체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측면 보시면 범퍼랑 휀다랑 네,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도 여러분 지금 렉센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거의 새 거예요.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타이어가 여러분 연도가 연도는 안 보이는데 지금 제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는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러분. 어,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사이드미러와 디피터 네, 스크래치 없고요. 자, 운전석에 앞문과 뒷문과 뒤 휀다까지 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깨끗해요, 여러분. 깨끗하고, 자, 운전석에 보시면 여러분 버튼이 많아요. 원래 그 에스이나 엘이엔 요게 요 부분이 없어요. 요게 뭐냐, 여러분? 안마 시트입니다. 안마 시트가 여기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까지. 그리고 시트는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 살짝 네, 사용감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뒷문과 뒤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뒤에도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어요, 여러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일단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네, 조수석의 후미등, 네, 뭐 금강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범퍼에는 이렇게 또 감지기가 네, 사구 들어가 있고요. 제일 상위 등급의 네, 엘이 네, 모델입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 그래도 알이가 좋은 거는 그래도 다른 차보다 옵션이 네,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기왕이면 뭐 에스이보다는 알이 모델이 더 훨씬 더 낫죠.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바닥 보시면 일단 오염된 거 없고요. 네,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원되고요. 뒷유리 보시면 네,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여기 보시면 에너지 소비 등급 삼 등급이고요. 리터당 연비가 십이 점 오. 네, 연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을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제 금액대가 이 저렴한, 특히 이제 삼백만 원대의 그 차 중에서 저는 그래도 에스엠이 좀 제일 난 것 같아요. 또 많이 찾기도 하고요. 지금 삼백만 원대 차량 중에서 이 가성비가 좋은 이 점 영 차량들이 몇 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엠을 또 많이 갖고 온 이유 중에 하나는 부품값은 좀 비싸지만 잔고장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거기다 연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바닥에는 또 코일 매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코일 매트 네, 구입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뒤에 시트 컨디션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면 네, 그렇게 주행을 네, 많이 한 차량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 이 친구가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뭐 십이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니까 일 년에 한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거예요. 어, 일단 핸들 보시면 일단 핸들, 어, 우드 핸들 들어가 있네요. 어, 핸들 컨디션 좋고요. 원래 엘이에는 우드가 안 들어갑니다. 요 알이에만 <laughs> 들어가요. 요 알이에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여러분 옵션입니다. 얘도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죠. 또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죠. 내비게이션 지원됩니다. 또 후진 넣었을 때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네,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그리고 스마트 키 네, 들어가 있고요. 어, 전면 센터 보시면 여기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에스엠의 고질병, 아, 버튼이 잘 까져. 이 송풍구 버튼인데 요게 좀 잘 까집니다. 요런 데가 요거 참고하시고요. 어, 대시보드 쪽 찍힌 데 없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시트, 어, 조수석의 시트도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뭐 이천십일 년식에 네, 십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운전석의 전동, 조수석의 전동. 조수석의 전동도 없는 게 많아요. 엘이는 운전석만 있습니다. 조수석의 전동이 없어요. 이 친구는 알이 모델이기 때문에 조수석에 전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운전석에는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장거리 운전할 때는 그래도 뭐 이렇게 롤링이 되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어, 졸음 방지에는 네, 도움이 됩니다. 어, 이천십일 년식의 네, 에스엠 파이브 네, 신형 모델입니다. 어, 알리면 제일 높은 상위 등급이에요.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뛰었고요. 오늘 판매한 금액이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삼백칠십이고요. 가성비 나쁘지 않습니다. 예약금 오십만 원 거시고요. 어, 삼 일 동안 시승 서비스 가능하니까 삼 일 동안 내 차처럼 편하게 타보시고요. 결정은 삼 일 후에 네, 천천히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